안녕?
그래?
어디가? 요.
나 갱진 간다.
강진은 뭐하러?
강진 약 사러.
무슨 약?
이제 나는 분만철이라 이제 송아지 이제 앞으로 치료할 약들 지금 이제 떨어진 약이 두 개 있어가지고 그 약을 이제 사러.
음,
나는 이제 약을 막 여러 개 많이 이렇게 쌓아놓는 스타일이 아니라 그때그때 쓰고 떨어지면 다시 그냥 딱 쓸 만큼만 싸, 사오고 그러는 스타일.
음, 그래?
어차피 약을 내가 많이 사나 보니까
약 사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그게 약이 결국엔 유통기한이 지나서 버리게 되고 그런 경우가 많아서.
그래?
그래서 뒤에 보면 나는 약통이 저렇게 여러 개가 있어.
음,
저 약통이 저렇게 해서 설사 관련된 약, 그리고 영양제 관련된 약, 그리고 호흡기 관련된 약, 이렇게 세 개.
음, 음, 음,
통이 세 가지가 있어서 그 통에 약이 비면 그 빈 약만 이렇게 채워 넣는, 그렇게.
음,
이거를 우리 다상 원장님께서 나한테 알려주셔가지고 이렇게 이제 실행을 하니까 이게 너무 편한 거야.
음, 음,
왜 어떤 게 편하냐면 내가 약이 이렇게 막, 그리고 내가 너한테 너한테 시키기에도 좋아.
음.
뭐 저기 <laughs> 설사 설사 섞인 설사 써진 약통 가져와 하면 너가 그냥 그거 들고 오면 내가 거기서 필요한 거 쓰고, 뭐 호흡기 적어진 통 가져와 하면 그 이렇게 너도 씻고 나도 씻고, 너가 또 내가 이 약 가져오라는데 못 가져오면 내가 막 짜증내고 하니까 그게 그게 이제 편해졌지. 그냥 그 써진 거 그 통 하나 들고 와 하면 딱 편하잖아. 그래, 내가 관리하기 편하고.
이천이십 년 송아지가 몇 마리 태어나고 몇 마리가 뒤졌어?
<laughs> 아, 좀 내가 폐, 폐사율이 조금 높은 편이라 좀 부끄러워 말하기가.
많이 죽였지? 좀 반성하고.
반성해야지. 이제 총 백, 백팔 마리가 태어났어.
백팔 마리?
어, 이십 년 작년에 총 백팔 마리가 태어났고, 암수 비율은 육 대 사, 순놈이 육, 암소가 사.
암수 비율. 응.
그래서 이제 소야 챔피언 농장에 <laughs> 송아지를, 순놈을 많이 팔 수 있어서 좀 매출을 많이 올렸지.
응.
몇 마리 죽였는데?
작년에?
응.
작년에 한 열,
하...
열, 열 몇 마리? 한 폐사율이 십, 십, 한 팔,
약 육백 미터 앞 팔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
십팔?
십팔 퍼센트?
구간입니다.
십팔 마리?
한 그 정도 돼. 십팔 퍼센트 폐사율.
올해의 목표. 작년도 수익.
숲송아지로 아빠한테 내가 육십 두 넘게 판매를 했어.
그럼 한 마리당 삼백만 원은 잡으면?
어, 계약을 삼백만 원에 했기 때문에 그냥 육십 두 잡고 삼백만 원이 뭐 육, 삼, 십팔, 일억 팔천. 그리고 이제 아, 임신 후 도태.
응.
도태한 게 작년에,
그럼 우시장에 팔았다고?
아니, 아빠한테 도태했지.
아빠한테?
어.
그건 얼마? 한 마리당 얼마?
한 마리당 아빠한테 임신, 그것도 임신시켜서 아빠한테 삼백오십에 도태를 했어.
정말 거저 가져가셨군요.
아빠, 이제 아빠는 진짜 아들 잘 도와갖고 돈 벌고 있지. 그래가지고 <laughs> 그 한 삼십 두, 삼백오십에 삼십 두면 삼삼, 삼오, 십오, 구천오백,
응.
구천오백, 이억 칠천오백. 내가 또 암송아지를 따로 우시장에 판매를 했지.
응.
이천, 이천오백? 이천오백 정도 또 암송아지 팔아서 그렇죠.
어.
팔천, 삼억. 작년 삼억 매출이네. 대충 했을 때. 왜 매출은 삼억인데
삼억인데 매입은.
체감이 그렇게 안 될까요?
아,
<laughs> 많죠. 나가는 게 맞죠. 그만큼 사료, 그리고 소야 챔피언 농장 미수금, 한 순수익은 네, 여기까지 알겠습니다.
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
매출은 이십 년도 매출은 삼억.
응.
올해도 파이팅해서 소부자 되겠습니다.
파이팅!